안녕하세요. 경인문화신문 인지현입니다. 7월 25일 수요일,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키워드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새벽 괌 북서쪽에서 제12호 태풍 종다리가 발생했습니다. 아직은 소형 태풍이지만 점점 발달될 것으로 관측되고요, 이번 주말에는 일본 남동쪽 해상까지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는 30일쯤 독도 동쪽 약 350km 부근 해상까지 접근할 예정인데요. 현재 한반도에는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번 태풍이 더위를 조금이나마 식혀줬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발생 초기라 변수가 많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난 23일 라오스 남부 아타푸주에서 대형 수력발전 보조댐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근 마을에 많은 물이 쏟아지면서 수백 명의 실종자와 사망자가 발생했는데요. 이 댐을 시공 중이었던 SK건설은 이 지역에 평소 3배가 넘는 폭우가 내리면서 보조댐 5개 중 1개가 범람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대책회의를 열고 필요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어제 방송된 MBC PD수첩에서 고 장자연 사건을 다뤘습니다. 고 장자연 씨는 연예계 데뷔 이후 성상납으로 고통을 받다가 지난 2009년 4장의 문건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죠. 이달 방송된 PD수첩에서는 제작진들이 장자연 리스트 속 인사들을 직접 찾아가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방송에서 실명을 거론하는 모습에 언론인 김어준 씨는 지금까지 나온 장자연 씨 보도 중 가장 용감하다며 챙겨볼 가치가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다음 날까지 화제가 될 만큼 그 파급력이 대단했는데요. 오는 8월 1일에 2부가 방영된다고 해서 시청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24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문제적 남자에 개그맨 정철규 씨가 출연해 반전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방송은 어벤져스 멘사 특집으로 진행됐는데요. 정철규 씨는 KBS 개그맨으로 우리들에게 사장님 나빠요라는 유행어를 남긴 블랑카 씨죠. 정철규 씨는 개그맨 최초로 지난 5월 멘사 회원이 됐다고 밝혔는데요. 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를 잘했다며 반전을 보여줬습니다. 이어 그는 세계 IQ 1위인 그리스인이 운영하는 단체 High IQ Society 단체에도 가입돼 있다고 밝혀 놀라게 했습니다. 뇌섹남인 걸 입증하려는 듯 문제적 남자팀과 대결에서 연속 두 문제를 맞추며 남다른 센스와 빠른 두뇌를 보여줬습니다. 현재 정철규 씨는 다문화 가정 홍보대사로 자원봉사를 하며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머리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섹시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습도까지 높아서 불쾌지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럴 땐 열을 반사하는 흰색 계열의 통풍이 잘 되는 옷이 좋고 또 땀의 배출과 흡수가 잘 되는 린넨과 같은 소재의 옷을 착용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뉴스였습니다.